이어서 이제 V결선으로 가봅니다. 자, 이름에도 있지만 V자 모양을 닮은 결선이다, 그 얘기입니다. 이렇게 델타 결선을 통해서 어, 삼상의 전원을 이렇게 공급을 했다가 여기 한 상의 전원이 이렇게 고장나서 사용을 못할 경우에 그대로 이렇게 삼상의 공급이 가능하다는 거죠. 즉, 이 고장난 부분을 제외한 역시 이런 결선을 통해서도 삼상의 전원을 공급이 가능한 V자 모양을 닮았다 그래서 V결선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거의 특징을 이제 한번 살펴보면, 아, 그리고 Y결선에서는 이제 안 된다는 얘기죠. 여기가 이렇게 고장나서 없어진 경우에도 이제 이것만 가지고는 삼상의 전원을 공급할 수 없기 때문에 델타 결선을 통해서 한 상의 전원이 없더라도 그것이 빠진 상태에서도 이렇게 삼상의 전원을 공급할 수 있는 결선, V자 모양을 닮았죠. 여기 V. 그래서 V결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의 특징은, 자, 여기 한 상의 전압 브이피죠. 상전압, 그리고 얘가 선간전압이죠. 이 부분의 전압이 선간전압. 어떻게 될까요? 둘이 같겠죠. 어, 여기를 재나 당연히 같은 선이니까 상전압과 선간전압이 같고, 또 여기를 통해서 흐르는 전류 상전류죠. 그 다음에 이 선을 통해서 흐르는 전류 선전류인데, 즉 가만히 보면 상전류와 선전류가 서로 같다라고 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선간전압과 상전압이 같고요. 선전류와 상전류도 같은, 아, Y결선과 델타 결선 같은 경우에는 뭔가 달랐었죠. 하나가 루트 삼 배 되고 이런 관계가 있었는데, V결선은 이렇게 선간전압, 상전압, 선전류, 상전류가 모두 같다라고 하는 것이 특징이 됩니다. 그 다음 출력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여기를 통해서 밖으로 공급할 수 있는 전력 의미하게 되고요. 즉 V결선에서의 전력, 출력은 우리 브이엘, 아이엘 코사인 세타 유효 전력이고 늘 그 앞에는 루트 삼이 붙는다 그랬죠. 우리 Y결선과 델타 결선에서 브이엘, 아이엘 앞에는 루트 삼이 붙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이 선간전압이 기준이 되기 때문에 앞 강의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여기에서도 이 브이엘, 아이엘 코사인 세타 유효 전력이니까 코사인 세타가 붙은 거고요. 거기에는 이제 루트 삼이 붙게 됩니다. 그런데 지금 가만히 보시면 이 V결선은 이 선간전압과 상전압이 같으니까 즉 얘 대신에 브이피를 넣고요. 또 선전류, 상전류 같으니까 얘 대신에 또 아이피를 넣어도 괜찮겠죠. 그래서 얘 대신에 브이피, 얘 대신에 아이피 이렇게 넣어봤더니 오호, 원래 Y결선과 델타 결선에서 이 브이피, 아이피 붙으면 그 앞에는 얼마 계수가 붙었습니까? 삼이 붙었었죠. 근데 이 V결선은 특이하게도 아, 브이피, 아이피 앞에도 루트 삼이 붙는다는 거 기억을 해 두십시오. 자, 코사인이 붙은 건 유효전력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단위는 와트가 되는 거죠. 그 다음 이걸 우리가 뭐 변압기 한 상, 두 상, 뭐 세 상 이렇게 얘기할 때 변압기 이렇게 두 대를 가지고 결선을 이렇게 해서 역시 전력을 공급할 수 있겠죠. 그때 이 변압기 용량은 일반적으로 요거 하나의 용량을 우리가 피원이라고 한다면 변압기 두 대를 쓰니까 이피, 즉 공급할 수 있는 용량이 이피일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다는 거죠. 변압기 용량을 하나, 한 대 용량을 피원이라고 하면 그때 루트 삼을 곱해서 이만큼의 전력을 공급할 수 있게 된다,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 이때 이 변압기 용량은 결국 어, 우리가 피상 전력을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단위는 볼트 암페어가 되는 거고요. 그래서 한 대의 용량을 피원이라고 하면 결국 공급할 수 있는 용량은, 즉 이 V결선을 통해서 공급할 수 있는 변압기 용량은 이피원이 아니라 얼마? 루트 삼 피원이라는 거 시험에 잘 나옵니다. 특히 요거 기억을 해 두시고요. 자, 이렇게 V결선이 만들어졌을 때 이제 델타 결선과 한번 비교를 해봅시다. 자, 델타 결선에서 변압기 요거 세 대를 이용해서 델타 결선을 했다고 가정하면 당연히 이 부하 쪽에서는 이거의 총 용량에 해당되는 용량이라고 하는 것은 공급할 수 있는 전력, 전압과 전류의 곱, 공급할 수 있는 전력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변압기 한 대 용량이 백이라고 하면 아, 델타 결선 같은 경우에는 총 삼백의 부하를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방금 말씀드렸듯이 여기 V결선을 통해서 이렇게 백짜리, 백짜리 이렇게 만든 V결선을 통해서 공급하는 것은 이건 당연히 삼백 못 쓰겠죠. 얼마 쓸 수 있다고요? 이백을 쓸 수 있다? 이러면 안 됩니다. 방금 말씀드린 대로 V결선은 이배가 아니라 얼마? 루트 삼 배만큼 이 한 대의 용량에 루트 여기에 루트 삼을 곱한 만큼만 여기에 공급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얘가 일 점 칠 얼마 정도 되니까 백칠십삼 정도를 공급할 수 있게 되고, 대략 여기에 이제 즉 이렇게 삼백을 쓸 수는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여기에 만약에 한 대가 이제 고장이 났을 때 이때의 과부하율이다 라고 하는 것은 만약에 이 상태에서 삼백의 부하가 걸려 있고 실제로 V결선을 통해서 공급할 수 있는 용량은 백 루트 삼이기 때문에 과부하율은 V결선을 통해서 공급할 수 있는 용량, 그 다음에 부하 용량 이렇게 해서 과부하율을 얘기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걸 통해서 백칠십삼 정도를 공급할 수 있었죠. 그렇다면 대략 뭐 백오십 정도, 이 정도를 쓰는 것은 괜찮겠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델타 결선을 통해서 삼백을 썼다면 V결선을 통해서 얘는 백오십 정도, 백칠십삼 정도를 쓸 수 있다 그 얘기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V결선을 통해서 한 대의 용량이 백이면 전체적으로 부하 쪽에서 공급할 수, 공급받을 수 있는 용량은 두 대니까 이 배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고요. 루트 삼 배가 된다라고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정리를 해보면 이렇게 V결선을 통해서 만들어지는 출력은 한 대 용량의 몇 배? 루트 삼 배가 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브이피아이피 한 대의 우리가 출력 있죠. 유효전력의 루트 삼 배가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한 대의 용량의 루트 삼 배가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요. 자, 이용률이라고 하는 단어가 등장했네요. 이용률이라고 하는 것은 변압기 두 대의 용량, 아, 요 두 대의 원래 변압기 용량에 대해서 V결선을 통해서는 두 대의 총 용량을 다 공급할 수 없다고 그랬죠. 루트 삼 배만큼만 공급할 수 있는, 즉 V결선을 통한 용량의 비를 의미하고, 즉 지금 변압기 두 대를 사용했기 때문에 전체 부대, 변압기 용량은 이피원이 되고요. 그 다음에 V결선을 통해서 공급할 수 있는 용량은 얼마라고요? 루트 삼 배였죠. 그러니까 약분하고 정리를 해보면 얘는 비율로는 영 점 팔육육, 그리고 퍼센트로는 당연히 팔십육 점 육 퍼센트가 되는데 이거 시험에 굉장히 잘 나옵니다. 이용률은 V결선의 이용률은 비율로는 영 점 팔육육 퍼센트, 백분율이죠. 퍼센트로는 팔십육 점 육 퍼센트가 쓰인다는 거. 그 다음에 출력비라고 하는 역시 용어도 델타 결선에서의 총 용량분의 V결선의 용량을 의미합니다. 정의를 이렇게 하고, 자, 델타 결선에서의 용량은 얘는 세 대를 다 쓸 수 있었죠? 그러니까 삼 피 원이 되고 V결선의 용량은 루트 삼이라고 그랬죠. 루트 삼 피 원이 되기 때문에 역시 이거 계산해 보면 영 점 오칠칠 퍼센트로는 오십칠 점 칠 퍼센트가 나오는데 특히 요 이용률 출력비 시험에 굉장히 잘 나옵니다. 이용률 출력비 기억을 해두시고요. 이용률은 팔십육 점 육 퍼센트, 출력비는 오십칠 점 칠 퍼센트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V결선은 아, 한 대의 용량을 피 원이라고 하면 두 대를 다 쓸 수 있는 것이 아니고 루트 삼만큼 쓸 수 있다라고 하는 것, 이거를 기억을 해 두십시오. 자, 그래서 정리를 한번 해보면요. 어, 자, 이 Y결선에서 자, 정리를 한번 해봅시다. Y결선에서 선간전압을 브이엘이라고 하면 Y결선을 통해서 상전압은, 즉 이 상전압을 브이피라고 하면 그때의 선간전압은 얘가 상전압이 브이피면 이때의 선간전압은 얼마였죠? 루트 삼을 곱한 루트 삼 피였습니다. 그리고 이때의 선전류, 여기를 통해서 흐르는 전류를 선전류라고 하면 그때 상을 통해서 흐르는 전류가 그대로 흐르기 때문에 이때 선전류는 상전류와 같죠. 그리고 그때 이 Y결선을 통해서 삼상의 출력은 얼마였냐면 브이엘, 아이엘 앞에는 얼마가 붙어요? 루트 삼이 붙는다고 그랬죠? 피상전력이니까 지금 여기 피에이로 표현한 거 보니까 이건 피상전력이니까 코사인이 안 붙습니다. 그리고 브이피아이피로 할 때는 얼마? 브이피아이피일 때는 그때는 삼이 곱해진다는 거였죠. 자, 총정리해보고 있는 겁니다. 자, 델타 결선인 경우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델타 결선인 경우에는 그때의 선간전압 어떻게 됩니까? 얘가 선간전압이죠? 아, 상전압과 선간전압이 같았네. 그러니까 여기는 브이피가 와야 되겠죠? 브이피. 그 다음에 여기를 통해서 흐르는 전류, 선전류는 이 상전류에 비해서 아, 얘가 관여하고 있죠? 같을 수는 없죠. 이거의 몇 배? 루트 삼 배였죠. 루트 삼 배. 그리고 삼상 출력일 때에는 이 Y결선과 델타 결선이 동일하다고 그랬죠? 동일합니다. 여기 브이엘, 아이엘 앞에는 루트 삼, 브이피아이피 앞에는 삼이 붙는다는 거 동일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델타 결, 어, V죠. V결선으로 한번 가보면, 자, V결선 그림을 생각해 보면, 자, 여기가 선간전압인데 상전압과 어떻게 됩니까? 같죠? 그러니까 여기도 브이피가 와야 되겠죠? 브이피, 브이피가 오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통해서 흐르는 전류, 선전류가 여기 상을 통해서 흐르는 전류가 그대로 빠져나가니까 여기도 아이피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 다음에 이 삼상을 통해서 나오는 출력은, 자, 얘는 한 대 용량의 몇 배라고 그랬죠? 한 대 용량의 두 개 있으니까 두 배 이러면 안 된다고 어? 했죠. 루트 삼이 붙어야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거 역시 기본적으로 브이엘, 아이엘을 기준으로 여기가 루트 삼이 되지만 이때 요거는 좀 달랐죠. 이때 브이엘 대신에 브이피 써도 되고 아이엘 대신에 아이피 써도 되기 때문에, 그렇죠? V결선 같은 경우에는 선간전압과 상전압이 같고요. 선전류와 상전류가 같으니까 얘 대신에 그대로 브이피, 아이피를 그대로 써주니까 여기에는 루트 삼 브이피, 아이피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어, 이것을 최종적으로 여러분 확실하게 이거 알아두셔야 됩니다. 반드시 알아두셔야 되죠. 자, 이 부분 꼭 여러분들 숙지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은 자, 전력을 한번 재봅니다. 전력. 그래서 일전력계법 이렇게 나오는데요. 즉 이렇게 Y결선에서 전력을 잰다는 건 뭡니까? 전압과 전류를 재기 때문에 여기에 전력계를 하나 이렇게 두어서 유효 전력을 이렇게 재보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흐르는 전압, 여기에 있는 전압, 그 다음에 전류를 측정해서 나온 이때의 전력을 피원이라고 하면, 그렇죠? 피원이라고 하면 그때 이 세 개의 부하, 자, 부하는 상에 둔다고 했죠? 아, 그러니까 Y결선에 한 상, 두 상, 세 개의 상에 부하를 둔 거고, 이게 평형 부하일 경우, 즉 부하의 크기가 동일할 경우에는 당연히 이 한 상의 전력을 재서 곱하기 뭘 해주면 될까요? 너무나 당연하죠. 이거는 곱하기 삼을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 삼 상의 전력이 얼마냐 그러면 한 상의 전력을 재고 이게 평형 부하일 경우에, 즉 동일한 부하일 경우에는 거기에 삼을 곱해주면 되겠다. 너무나 당연합니다. 그 다음에 이 전력계법, 이게 당연히 이제 시험에 잘 나오는 부분인데요. 자, 이렇게 삼상의 전원을 부하에 공급하고 있는 상황에서 전력을 두 번을 재보겠다 그 얘기입니다. 즉 A와 B를 이렇게 연결해서 이때의 전류와 전압을 재서 구한 피원이라고 하는 전력과 이번에는 B와 C를 통해서 B와 C를 가지고 이 부분에서 잰 전력을 피투라고 할 때, 즉 삼상 전력이긴 하지만 이렇게 두 번의 전력을 재거나 또는 두 개의 전력을 잰다는 얘기죠. 이렇게 잰 전력을 각각 피원, 피투라고 했을 때 그때 이 삼상 유효 전력은 얼마가 되는가? 그러면 이건 뭐 외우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때 삼상 전체에 공급되는 전력은 이 피원과 피투를 더해주기만 하면 된다는 얘기예요. 자, 기억을 해두시고요. 그 다음에 유효전력이니까 단위는 와트가 되고요. 다음은 무효전력은 어떻게 되느냐? 역시 무효전력 공식으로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 두 개의 전력의 차에다가 루트 삼을 곱한 것이 무효전력이 되죠. 우리 앞에서 배웠지만 자, 전력의 삼각형 이거였죠. 이쪽이 유효전력, 이쪽이 무효전력, 여기가 피상전력 그랬고요. 단위는 얘는 볼트 암페어, 얘는 바라고 그랬죠. 얘는 와트가 단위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력을 두 번 측정한 걸 가지고 유효전력, 아, 더해주면 되네. 무효전력 그 차에다가 루트 삼을 곱해주면 되네. 이거를 외우셔야 된다는 얘기죠. 이것은 사실상 여러분들 외워주셔야 됩니다. 단위는 무효전력 바가 되겠죠. 자, 이걸 통해서 이제 피상전력을 마지막으로 구한다는 얘기는 결국 뭡니까? 얘를 알고 얘를 알면 피타고라스 정리를 써주면 되는 거죠. 자, 즉 유효전력을 알고 지금 무효전력을 알기 때문에 그때 피타고라스 정리를 써서 무효, 유효전력의 제곱 더하기 무효전력의 제곱에 루트 씌워서 계산해 준 겁니다. 그러니까 이걸 그대로 이제 대입을 한 거죠. 그 다음에 무효전력도 여기에 그대로 대입해서 지금 제곱을 해서 요거 이 식을 풀어보니까 결국 이 식이 나옵니다. 이것도 여러분들 이제 사실상 암기는 나중에 해주셔야 되겠죠. 뭐 지금이야 부드럽게 넘어가시고요. 아, 나오게 된 배경은 피타고라스 정리, 이 둘을 이용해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써서 얘가 유도가 됐고, 사실상 여러분들 외우고, 만약에 이 둘을 외웠는데 얘는 모르겠다. 그럼 당연히 여기에 대입을 해서 이거 여러분들 풀어주시면 이게 유도됩니다. 여기서는 그 유도 과정은 생략하기로 하고요. 그리고 피상전력, 아까 우리 뭐였습니까? 브이엘, 아이엘을 쓸 때에는 얼마? 루트 삼을 곱한다는 얘기죠. 루트 삼을 곱하고, 피상전력이니까 여기가 지금 코사인 세타가 없는 거죠. 그리고 브이피, 아이피일 때는 얼마? 삼을 곱한다고 그랬죠. 삼을 곱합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Y 결선, 델타 결선을 통해서 전력을 공급할 때 꼭 기억하셔야죠. 브이엘, 아이엘에는 루트 삼, 브이피, 아이피에는 삼이 곱해져서 피상전력 구하고, 거기에 유효전력 구하라고 했을 때가 여기에 코사인 세타가 곱해졌었죠. 자, 그리고 피상전력이니까 단위는 볼트 암페어가 됩니다. 그 다음에 역률 구하라 그러면 역률, 여러분들 역률 코사인 세타 구하는데 역시 유효전력, 무효전력, 피상전력 이렇게 있으면 여기가 세타였죠. 이게 위상차였죠. 전압과 전류의 위상차고, 역률은 즉 피상전력분의, 즉 코사인 세타는 피상전력분의 유효전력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그래서 코사인 세타는 피상전력분의 유효전력으로 구할 수 있게 되고요. 즉 여기서 구했던 이 이전력계법을 통해서 구한 여기 피상전력, 얘가 분모에 오면 되겠고, 그렇죠? 그리고 여기 유효전력, 얘가 분자에 와주면 되겠네요. 뭐 그걸 통해서 이렇게 코사인 세타가 얻어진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음, 이때 유효전력과 무효전력, 이건 뭐 여러분들 정확하게 이제 외워주셔야 되고요. 이걸 통해서 지금 여기 피상전력은 피타고라스 정리로 유도할 수 있다라고 하는 정도, 그리고 선간전압, 선전류 앞에는 루트 삼, 상전압과 상전류 앞에는 삼이 곱해져서 이렇게 역시 구할 수 있게 되는데, 어, 그러면 지금 어떤 의문이 생기냐면, 그러면 이렇게 이 전력계법으로 피 원, 피 투 이렇게 해서도 지금 피상전력을 구할 수 있지만 여기에 선간전압과 선전류가 주어져도 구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우선순위는 얘가 더 우선순위입니다. 요거 만약에 어떤 문제에서 선간전압, 선전류 주어져 있고 또 이런 이 전력계법을 통한 피 원, 피 투가 주어져 있을 때 그때 삼상전력을 구하라 그러면 얘를 우선순위로 먼저 구해야 됩니다. 하지만 문제에서 그냥 이 전력계법에 의한 피 원, 피 투만 주어져 있으면 당연히 이때는 요 공식에 대입해서 피상전력, 그 다음에 유효전력, 무효전력을 구해야 되겠죠. 자, 일단은 요것이 우선순위고 그 다음에 이 전력계법을 통한 전력을 구하는 것이 후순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역률은 피상전력분의 유효전력 이렇게 해서 얻어진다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생각해 볼 수 있고요. 여기도 지금 다 다룬 내용인데, 자, 한번 봅시다. 이제 예를 들어 봅시다. 정리를 해보면, 자, 이 전력계법에서 지금 피 원, 피 투가 이렇게 해서 구한 두 개의 유효전력이 있으면 전체 삼상 유효전력은 더해주면 된다고 그랬고요. 무효전력은 둘의 차에다가 루트 삼을 곱한 것이 무효전력, 그 다음에 피상전력은 피타고라스 정리를 통해서 이건 유도해낸 거란 얘기죠. 뭐 차후에 이건 암기해 주시고요. 그럴 때 만약에 이렇단 얘기죠. 다음과 같은 문제가 주어졌습니다. 자, 다음과 같은 회로에서 전압과 전류가 주어졌네요. 아무 말 없이 이렇게 주어지면 삼상에서 얘는 선간전압으로 보면 된다고 그랬죠. 그리고 얘는 선전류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 이 전력계법에 의한 피 원, 피 투가 주어져 있을 때 이때 이 삼상 전력을 구하라 그러면 당연히 얘를 우선순위로 여러분들 구해야 된다는 거죠. 방금 말씀드린 대로 얘가 더 우선순위, 얘를 기준으로 계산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루트 삼의 선간전압, 선전류 이렇게 해서 피상전력을 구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만약에 얘가 주어져 있지 않고 이렇게만 주어져 있을 때 이 삼상 피상전력을 한번 구해봐라 그러면 이 공식에 대입해서 이렇게 역시 구해주면 된다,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얘가 우선순위라는 것, 그리고 그게 없을 경우에는 이 공식을 통해서 역시 삼상의 전력을 구해주시면 된다는 얘기죠. 자, 다음 강의에서 또 이어가겠습니다.